탄다. 나에게 티피를 타라.
싫다.
자, 깨면 돼. 그냥 굉장히 단순하게 복잡한 미로거든?
음, 깻모는?
어드벤처. 서바이벌이면 부수고 가도 되는 거잖아.
들어가?
어, 어 들어가.
오케이.
음, 다른 길 없어.
일단,
응, 도착점 위쪽이야. 응.
아, 도착점 위치를 파악해 놓자.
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애초에 들어가는 방법도 모르겠음. 음, 위로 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, 어쨌든. 위로 가는 게, 이거 뭐지? 굉장히 수상한데? 여기로 올라갈 수 있구만. 뭐, 그래서 이거 빨리 깨면 뭐라고?
어, 빨리 깨면 내가 칭찬해줄게.
어, 가는 길은 대충 알거든.
이제 내가 삼십 분 안에 깨면 칭찬해줄게. 사, 삼십구 분까지야.
여기로 갈 수 있구나. 천장 있나?
내가 깻물을 써서 가볼게. 아니, 뭐야, 뭔데?
여긴 어떡해요?
봐봐. 아이, 비켜봐, 비켜봐. 그 스펙터 써봐, 스펙터.
아니, 비켜.
내 기억상으로는 여기로 이렇게 가는 거였어.
아니, 님도 못 깨네.
어, 나 이거 못 깨. <laughs> 길 어딘지 모르겠어.
나 감. <laughs> 나도 만들 거야, 쉬운 미로를.
그래. 너라도 쉬운 거 만들어라. 나는 어려운 거 만들었다.